즐거운 상상, 함께 만드는 미래. 안녕하세요. 융합과학교육원 티비 정오남입니다. 오늘은 과학전람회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왜 과학전람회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 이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학생, 교사, 학부모 모두를 위한 영상입니다. 우리 모두는 태어나 자라면서 탐구할 수 있는 역량이 무궁무진하게 많은 사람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어른이 되어갈수록 그 탐구의 역량이 줄어들고 있거나 정말 안타깝게도 스위치가 꺼져버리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그 스위치를 켜드리겠습니다. 과학전람회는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시작된 우리나라 최초의 과학탐구경진대회이며 또한 최초의 학생 주도성 프로젝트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원래 모든 국민이 참여할 수도 있고 또 모든 국민을 위한 하나의 과학문화 축제이기도 합니다. 과학전람회를 해야 되는 첫 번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과학전람회는 미래 역량을 키울 수 있는 종합 선물 세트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시작된 미래사회 속에서 자라나는 학생과 청소년들은 어떠한 역량을 갖춰야 하는가에 대하여 수많은 미래학자와 교육학자들은 약속이나 한 듯 공통적인 말을 합니다. 지금의 청소년들이 불확실하고 복잡하고 변화무쌍한 미래사회를 살아가기 위해 가장 중요한 역량은 학생이 스스로 배움을 찾아 도전하고 성장할 수 있는 자기주도적 역량이라고 말합니다. 자기주도적이란 내 삶의 주인으로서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스스로 배움을 실천하거나 자신에게 직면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동적인 삶의 주체로서 성장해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과학 전람회는 과학현상이나 사물에 대하여 궁금증을 갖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학생 스스로 탐구를 설계하고 관찰, 실험, 측정을 통해 결론을 도출하는 일련의 과정입니다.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시작된 대한민국 최초의 학생 주도성 프로젝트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과학 전람회가 학생의 자기 주도적 역량을 키울 수 있는 학생 주도성 프로젝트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미래 역량은 창의적 문제 해결 역량입니다. 창의성은 새로운 문제 해결을 위한 상황에 직면하면서 많은 고민과 탐구를 통해 창의성이 개발됩니다. 과학 전람회의 탐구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여러분 속에 잠재된 창의성의 스위치가 깨어 작동하고 시행착오가 많을수록 창의성은 더욱 개발됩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역량은 바로 협력적 사고, 협력적 문제 해결 역량입니다. 인공지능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이 수많은 문제에 봉착했을 때 여러분 혼자의 힘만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찾아보기 어려울 것입니다. 과학 전람회는 학생 간의 협력, 학생과 교사의 협력을 통해서 탐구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이를 통해 협력의 가치와 태도를 배우게 됩니다.
불확실하고 복잡하고 변화무쌍한 미래를 살아가기 위한 역량은 이것 말고도 의사소통 역량, 지식정보 처리 역량, 비판적 사고 역량, 메타인지 역량 등이 있습니다. 이 모든 미래 역량을 개발할 수 있고 앞으로 대학교 공부와 스타트업 창업, 기업과 사회의 문제 해결까지 확장하면 우리는 학생 청소년기에 미래 역량을 개발하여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토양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러한 목적에서 과학 전람회는 여러분의 미래 역량을 키울 수 있는 매우 좋은 플랫폼입니다.
현재 교육의 패러다임은 학생의 프로젝트 활동이 하나의 좋은 교육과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실시된 우리나라의 과학전람회는 미래를 내다본 매우 좋은 플랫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뷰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변화무쌍하고 다양하고 예측 불가능하고 개념이 모호한 사회 문화의 변화를 말하는데요. 앞으로의 미래의 사회를 살아가기 위해서 학교는 학생들에게 미래 역량을 키워서 그들의 꿈을 펼칠 수 있는 좋은 토양과 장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대학 교육이 프로젝트 교육으로 바뀌고 있다는 이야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미국의 올린 공과대학, 올린 공대와 우리나라의 카이스트의 혁신적인 이야기입니다.
우리에게는 다소 낯설게 느껴지는 대학의 이름이지만 올린은 개교 십 년 만에 미국의 명문대학의 순위에 올랐습니다. 이천십팔 년 유에스뉴스에서 선정한 미국 대학평가 공대 부문 삼 위의 영광을 얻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는 올린이 실시한 프로젝트 활동 중심의 새로운 교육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I think Olin defines, I think we all agree that it means, in addition to having technical skills, being innovative, putting your work into context, and considering how you can contribute to the good of the world.
올린의 학생들은 협력과 소통을 바탕으로 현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팀 프로젝트 활동을 한 학기에 한두 개 합니다. 학생들은 프로젝트 활동을 자발적으로 진행하면서 실패를 하면서도 배우고 성장합니다.
We lead first with offering a superb technical education.
실패의 경험이 쌓이면 학생들이 느끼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은 사라지고 누구나 적극적으로 자신의 아이디어를 제안할 수 있는 팀 문화가 만들어져 오히려 팀의 협력과 소통에 큰 도움을 줍니다.
But where other definitions might end there, ours just begins. We really require and expect that students will learn arts, humanities, social sciences, design, and entrepreneurship. These elements provide the context for their technical skilling.
올린의 또 다른 특징은 교수의 역할이 프로젝트 매니저의 역할인 조력자와 촉진자의 역할만 한다는 것입니다.
When I think about the kind of engineering we do at Olin, it's like hands-on is the first thing that comes to mind because it's all real world, it's all applicable, and it's all relevant to the world right now.
즉, 학생의 잠재 역량을 최대로 끌어올릴 수 있도록 돕는 역할만 합니다. 올린 공대가 추구하는 인재상은 기후위기와 저개발 국가의 문제 등 전 지구적 문제와 인류가 직면한 문제에 대하여 엔지니어링의 필요성을 발견하고 그 해결책을 디자인하며 창의적인 기업에 참여하는 모범적인 엔지니어 혁신가입니다.
My favorite class at Olin has been user-oriented collaborative design, because I loved going out into the world and getting to learn about all these different people. And I really loved that the designs we were doing were designed with and for those people.
그 결과 많은 글로벌 기업들과 실리콘밸리에서는 올린 공대와 올린 출신의 졸업생들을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There are a lot of different opportunities on campus for students to get involved in research, ranging from courses that are fairly To many opportunities to work with faculty on research, either as an independent study during the school year or as a student researcher over the summer.
한 예로 마이크로소프트사는 그동안 프로젝트 매니저를 학부만 마친 사람을 임명하지 않지만 올린 출신의 신입사원을 곧바로 프로젝트 매니저에 임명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타 대학과의 차별화된 학생 프로젝트 활동 속에서 올린 공대 학생들은 스스로 미래 역량을 키우며 성장합니다.
One of my first few weeks here on campus, um, I found a faculty interested in brain-computer interfacing, and I just immediately got into contact with her, asked her if I could start research with her, and within that year, we had founded the Human Augmentation Lab.
올린의 프로젝트 교육 활동과 우리나라의 과학전람회는 모두 학생 주도성 프로젝트라는 공통점을 갖습니다.
The general idea behind the Baja competition is to teach proper engineering practices uh, while building an off-road vehicle.
학생이 주도하는 과학전람회 프로젝트 활동은 곧 미래 역량을 키우는 매우 좋은 탐구 활동입니다.
We're not only trying to get
이천이십일 년 카이스트에 새롭게 부임한 이광영 총장은 카이스트 교육에 큰 변화를 만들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학생들의 학점 경쟁, 실력주의, 성과주의에서 벗어나 다양한 학생과 교수가 자신이 꿈꾸는 새로운 연구와 탐구를 할 수 있도록 대학 문화를 자유탐구의 장으로 만들었습니다. 이것 또한 학생 주도성 프로젝트입니다. 마치 카이스트도 올린 공대처럼 이천삼십일 년 안으로 세계 십 위권 내의 대학으로 성장하기 위함입니다. 이광영 총장은 미국 스탠포드 대학의 졸업생들이 그동안 사만 개의 기업을 만들어 이 기업들의 일 년 매출이 프랑스 일 년 지디피인 우리 돈 삼천조 원에 해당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나라의 경제산업의 힘이 대학 창업에서 비롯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학부 때 스타트업 창업을 적극 지원합니다. 그 결과 학생의 창업 휴학의 기간을 무기한으로 늘렸습니다. 이러한 창업의 도전 역시 학생들의 프로젝트 활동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카이스트 내에 실패연구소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실패연구소는 학생들이 창업에 도전했으나 여러 과정에서 실패를 하더라도 이를 성찰하고 발전시킬 수 있도록 학교에서 적극 지원합니다. 즉, 실패라는 낙인을 배움으로 성장시켜 새로운 도전과 도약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그 결과 실패의 경험이 하나의 스펙이 되는 문화를 만들었고 실패를 하더라도 다음번 창업에서 성공률이 더 높아진다는 통계청 자료를 바탕으로 학생을 더욱 격려하여 지속가능한 도전과 탐구를 할 수 있는 학교 문화를 만들었습니다.
페이스북의 창업자 마크 저커버그는 하버드 대학교 졸업식 축사에서 매우 의미 있는 말을 남겼습니다. 그런데 그 말이 과학전람회를 준비하는 여러분에게도 소중한 말이 될 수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의미 있는 큰 프로젝트에 도전하십시오. 처음부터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이디어는 원래 완전하게 떠오르지 않습니다. 그러니 그냥 시작하기만 하면 됩니다. 오직 실행을 통해서만 명확해질 뿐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큰 일에 도전하는 것을 피하곤 합니다. 바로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죠. 해리포터가 출판되기 전까지 제이케이 롤링도 그의 원고가 무려 열두 번이나 거절당했습니다. 가수 비욘세도 할로라는 곡이 세상에 나오기 전까지 수백 곡을 썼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는 도전하면 됩니다. 우리 사회가 실패를 허용하지 않는 것은 우리 어른들의 책임입니다. 실패한 사람은 칭찬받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도전했기 때문이고 그 과정에서 소중한 경험을 얻었기에 다음에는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더욱 높아집니다. 가장 위대한 성공은 실패할 수 있는 자유가 있을 때 나옵니다.
여러분에게는 탐구의 잠재 역량이 무궁무진하게 있습니다. 여러분이 인류의 미래를 더 풍요롭고 행복한 인류의 삶으로, 더 나은 지구 환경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앞으로 코로나와 같은 질병의 문제와 미세 플라스틱, 환경오염, 기후위기로부터 지구를 구해낼 수 있는 영웅들이 될 사람들입니다. 그 첫 번째 도전을 과학전람회로부터 하십시오. 여러분 모두는 지구를 구할 수 있는 대한민국의 슈퍼히어로입니다.